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버 고로켓입니다. 오늘은 실전에서 사용되는 포켓몬을 어떻게 육성해야 되는지 그 가장 기초인 개체를 마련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음, 포켓몬에 대해서 완전 처음이신 분들은 영상이 조금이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그러면 한번 바로 진행을 해볼게요. 우선 포켓몬의 스탯은 영에서 삼십일까지 총 삼십이 개의 이제 능력치로 나누어지게 되면서 모든 포켓몬의 능력은 다 다르고 메이플로 비유를 하자면은 추옵을 가장 높게 뽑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준비물로는 터프마을에서 변함없는 돌을 주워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배틀타워에서 온 십 배틀 포인트로 너클시티로 오신 다음에 너클시티에서 빨간 실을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키르쿠스 마을로 이제 가서 어, 포켓몬 센터 옆에 호텔로 들어가서 이 층으로 올라간 뒤 왼쪽으로 가면은 경찰관 모리모토랑 배틀을 할 수 있는데, 배틀을 하고 나서 둥근 부적을 꼭 얻으셔야 됩니다. 이게 있어야 알이 더 잘 나오고 한 번만 이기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꽃몸 특성을 가진 포켓몬만 있으면 준비는 다 됐어요. 그리고 오 번 도로로 날아온 다음에 맡기, 맡김이 집에 포켓몬을 맡기면 되는데, 이제 본인이 원하는 포켓몬의 교배기 같은 거를 신경 쓰면서 포켓몬을 맡기면 됩니다. 저는 맘모꾸리를 키울 건데, 맘모꾸리는 고드름 떨구기를 자력으로 배울 수 없기 때문에 어, 고드름 떨구기를 가진 불비달마하고 교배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포켓몬의 성격이 또 이제 되게 중요한데, 성격은 능력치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거는 첨부한 표를 보면 되고요. 유전시킬 성격을 가진 포켓몬에게 변함없는 돌을 지니게 해주면은 그 성격이 고정되어서 자식 포켓몬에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배틀타워에서 여섯 번 이상 이기면은 포켓몬 박스에 심판 기능이 추가되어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은 최고라는 이제 능력치를 볼 수가 있는데요. 될 수 있으면 최고라는 능력치가 많은 포켓몬을 부모로 써서 그 포켓몬에게 빨간 실을 쥐-, 쥐어주면 됩니다. 그 후에 아이템을 채-, 착용한 부모 포켓몬 두 마리를 맡김이 집에 맡기면 되는데, 이제 포켓몬고에서 한 거 마냥 막 돌아다니면은 알이 나오고, 역시 불꽃몸 특성을 맨 앞에 둔 채 걷다 보면은 알이 금방 까지게 됩니다. 그리고 엔피씨가 팔짱을 끼고 있으면은 알이 나왔다는 거니 알을 받아주면 됩니다.
그렇게 거울에서 태어난 포켓몬을 보면은 이제 기술이 아까는 엄마는 두 개였는데 이 포켓몬은 세 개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교배를 해서 나온 포켓몬의 능력치가 부모보다 더 좋을 경우에는 그 능력치가 더 좋은 포켓몬을 부모로 사용해서 다시 교배를 이어나가 더 높은 포켓, 높은 능력의 포켓몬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켓몬을 교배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교배 기술 같은 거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떤 포켓몬끼리 교배를 시켜야 어떤 기술을 배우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세레비넷이라는 사이트에서 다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성의 경우 이거는 엄마 포켓몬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암컷을 원하는 특성으로 맞춰놓은 다음에 교배를 시작하시고, 이제 내가 원하는 능력치의 포켓몬이 나올 때까지 계속 교배를 시키면 됩니다.
아, 안 돼!
아니 그럼 포켓몬 키울 때마다 이런 번거로운 짓거리를 해야 되느냐 이런 분들도 이제 계실 텐데요.
Nope.
성격은 팔 세대부터 이 민트라는 아이템이 나오면서 바꿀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특성의 경우도 숨겨진 특성을 제외하면 배틀타워에서 특성 캡슐을 구입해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능력치의 경우는 지금까지 교배로 최고 능력치를 뽑았는데 이렇게 단련시키는 방법도 있는데, 이거는 포켓몬의 레벨을 백까지 올린 다음에 그리고 아이템 중에서 은왕관, 금왕관이라는 아이템을 사용해서 억지로 능력치를 최고 레벨인 삼십일까지 맞출 수가 있습니다. 금왕관은 모든 능력치, 은왕관은 체력, 공격, 방어, 특공, 특방, 스피드 중에서 하나만 최고 레벨로 맞출 수가 있고요. 이 능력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최고가 아니었기 때문에, 어, 스탯을 유전시킨다고 해도 교배할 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실전 투입 가능한 포켓몬을 뽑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음, 과거에 사 세대, 오 세대 때에 비해서는 확실히 포켓몬을 육성한다거나 이런 게 지금 이제 너무 쉬워졌어요. 더 쉬울 수 있는 방법으로는 이제 edit가 있는데, 어, 이러면은 닌텐도 코리아 측에서 이제 밴을 먹일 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순수한 방법으로 만든 포켓몬을 쓰는 거를 추천합니다. 밴을 당하면은 아직까지는 풀 방법이 없어서.
그래서 오늘은 초보자들을 위해서 포켓몬 실전 개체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 나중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